지금부터 신체 감각을 관찰하는 몸 바라보기 중 간단한 몸 감각 체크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건강에 많은 신경을 쓰면서도 몸에 관심을 두고 우리의 몸을 잘 관찰해 본 경험은 많지 않습니다. 어떤 감정 상태나 습관에 따라 몸의 특정 부위에 열이 나거나 목이 뻐근해지기도 하고 몸이 굳거나 호흡이 멈춰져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잠시라면 괜찮겠지만 습관이 되어버린다면 질병으로 발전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평소 몸을 관찰하는 습관을 가짐으로써 좀 더 건강한 몸과 마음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몸 감각 체크는 몸에서 느껴지는 감각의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를 살펴보는 것인데요. 지시하는 신체 부위의 감각이 전혀 느껴지지 않으면 0, 조금 느껴지면 1, 보통이면 2, 많이 느껴지는 3, 이렇게 0, 1, 2, 3 정도로 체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세는 누워도 되고 앉거나 서서 하셔도 괜찮습니다. 누운 경우 어깨 넓이로 다리를 벌리고 손바닥을 위로 한 후 엉덩이 옆에 두고 편하게 몸을 이완하고 앉거나 서 있는 경우 바닥에 닿은 신체 부위가 오른쪽과 왼쪽이 고루 균형 있게 바닥에 닿았는지를 살펴보세요. 그리고 가만히 호흡을 바라봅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 몸통이 커지고 숨을 내쉴 때 몸통이 작아지는 것을 느끼시나요? 호흡이 가장 강하게 느껴지는 부위에 주의를 두고 집중해 봅니다. 다음은 호흡과 함께 주의를 양발에 두어 봅니다. 10개의 발가락, 발바닥, 발등의 감각을 살펴보세요. 호흡과 함께 발에서 경험되는 온도감, 단단함의 정도, 통증, 얼얼함 등 다양한 감각이 어떻게 그리고 어느 정도의 감각으로 경험이 되는지 체크해 봅니다. 아무 감각이 느껴지지 않는다면 0, 조금 느껴진다면 1, 보통이면 2, 강하게 경험이 되면 3으로 체크해 봅니다. 호흡과 함께 주의를 발목에 두어 봅니다. 발목의 감각은 어떤가요? 다음은 종아리, 무릎, 허벅지, 엉덩이, 몸통, 감각이 없다면 0, 조금 느껴진다면 1, 보통이면 2, 강하게 느껴지면 3. 다음은 양손, 손목, 양팔, 어깨, 목, 얼굴. 혹시 몸의 감각이 잘 느껴지지 않는 곳이 있나요? 그렇다면 그 부위에 주의를 두고 호흡을 한번 해보세요. 그 부위로 숨이 들어오고 나간다고 상상해 봅니다. 느껴지지 않는 부위가 많다면 한 부위를 정해서 그 부위에 주의를 두시면 됩니다. 천천히 그 부위로 호흡이 들어오고 나간다고 상상해 보세요. 주의를 둔 그 부위로 숨이 들어오고 나가고, 숨이 들어오고 나가고, 천천히 편안한 마음으로 호흡을 합니다. 혹시 다른 생각이 나거나 주의가 다른 곳으로 가진 않나요?
그렇다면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주의를 두고 있는 부위에 집중을 해보세요. 일부러 더 잘 느끼려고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주의를 두고 있는 신체 부위로 호흡이 들어오고 나간다고 상상할 때 어떤 경험이 나타나고 변화하고 사라지는지를 관찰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주의를 숨이 들고 나는 코끝에 두어 보시겠어요? 그리고 몸을 전체적으로 한번 바라봅니다. 지금 이 순간 호흡과 함께 머무르고 있는 나의 몸. 자, 천천히 두 손바닥을 마주하여 따뜻하게 비벼봅니다. 그리고 양 두 눈 위에 따뜻이 올려놓고 손바닥의 온기를 느껴봅니다. 다시 한번 두 손바닥을 마주해 비빕니다. 따뜻하게 만든 후 긴장된 부위에 손바닥을 대어 따뜻한 온기를 보냅니다.
어떠신가요? 몸 감각을 잘 체크해 보셨나요? 몸 감각 체크할 때 영이 많으신 분은 오늘 한 명상을 차분히 자주 하시면서 몸의 자각력을 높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몸 감각 체크를 통한 몸 바라보기 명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